그러니까 보기에는 한없이 여리게 보이는데 사내 대장부 열몫을 하고 살라는 팔자예요.
네. 와.
그래서 이분 자체가 금전이 떨어지지 않는 칠성줄 자손이에요. 임창정 씨하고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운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에는 요즘 가장 핫한 커플이죠.
네.
임창정 씨와 서하얀 씨라고 이 두 분의 결혼 생활을 이제 TV에서 방송을 해주고 있는데 너무 이쁘게 잘 살고 있으셔서 그 두 분의 궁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제가 선생님이 임창정 씨 얼굴은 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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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하얀 씨의 얼굴은 또 모르시니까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진을 보시고 신점으로 과연 어떨 것 같은지.
강한 이미지 반면에 자상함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의 어머니상이라고 하죠.
음,
그래서 외조 내조를 다 갖추신 분이세요.
음,
그리고 자손들에게 있어서는 더 없는 어머니고, 그리고 임창정 씨한테는
음,
내조 외조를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네.
음,
그리고 이분 자체도 그 연예인의 그 끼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방송에 출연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성품 자체가 온순하면서 강하기 때문에 임창정 씨하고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화를 내도 무섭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말 한마디로 화를 내시는 분이세요.
네.
네.
조곤조곤하게.
네네. 근데 서로가 서로를 위해가는 그런 합이 들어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 임창정 씨도 다정한 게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사소한 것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분으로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임창정 씨가 사업도 이렇게 같이 하는 걸로 나와요.
음, 음,
연예인의 길을 가면서. 근데 그 길을 같이 가주시는 걸로 나와요.
음.
예. 그러니까 보기에는 한없이 여리게 보이는데 사내 대장부 열몫을 하고 살라는 팔자예요.
네. 음. 와.
그래서 이분 자체가 금전이 떨어지지 않는 칠성줄 자손이에요. 그래서 임창정 씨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가면서 상부상조하는 격이에요.
음.
예, 제일 좋은 궁합이죠.
어. 그럼 임창정 씨 결혼 정말 잘했네요.
진짜 진짜 잘하신 거예요.
인생이 바뀌는 정도로.
그렇죠.
아.
180도 바뀌었어요. 네.
오.
이분을 만남으로 인해서 삶 자체가 어, 좋은 쪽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네, 이 두 분이 처음 결혼할 때 말이 많았거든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임창정 씨 같은 경우는 기존에 한번 결혼을 했었고, 그리고 슬하에 자녀도 있었고, 그리고 이 나이 차이가 18살이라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네.
네. 음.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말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이 신점으로 이 궁합을 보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게 이게 또 나오는, 보이나 보네요, 선생님.
네. 네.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뭐 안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말 그대로 두 분의 궁합은 하늘에서 내려준 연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백년해로를 하면서 금전 재물을 가지고 잘 살라는 합이 들어있는 제일 좋은 궁합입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럼 앞으로 이 두 분 진짜 쭉 행복하게 백년백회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얼마든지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